편집이 너무 재밌어요. 스눅님 브이로그 쭉 봤는데 너무 꿀잼. 아, 브이로그를 다 보셨다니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제 그 브이로그 진짜 옛날 거 있잖아요. 아, 저는 못 봐요. 제가 처음에 이게 무슨 컨셉으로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다양한 시도를 했단 말이에요. 어떻게 했냐면은 처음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카페가 이제 잘 안 되고 손님도 막 없고 테이블을 다 밀어버리고 테이크아웃만 하게 하니까 너무 심심하잖아요. 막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던 건데 카페 브이로그 찍어야지 하면서 아무 말도 없이 진짜 막 자막만 해가지고 막 찍었어요. 근데 하고 나니까 심심한데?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러다가 누가 저한테 제안을 했어요. 야, 나레이션을 넣어야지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나레이션을 넣어야 된다고? 나는 그런 브이로그를 별로 본 적이 없는데? 그랬더니 아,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된다고 하면서 갑자기 그 나레이션을 하는 그런 걸 저한테 보여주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걸 보면서 굉장히 너무 진지한 거 아닌가 했는데 이런 게 먹어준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래? 그럼 해야지. 이거 먹어주는 거면 또 못 참지 해가지고 했는데 아니 너무 오글거려가지고 제가 못 보겠는 거예요. 어? 부끄러워하지 마세요. 근데 목소리도 딕션도 좋으셔서 어쨌든 좋았어요. 제3자는 재밌게 본 쇼츠 너무 웃겼어요. 점점 부끄러워지는데요. 브이로그 쭉쭉 하다 갑자기 나레이션 나와가지고 너무 웃겼는데 스눅님 진지해서 웃음 참았어요. 저도 웃음 참고 한 겁니다. 저는 <laughs> 진지한 게 아니었어요. 사실 이게 맞아? 이러면서 또 이제 가다듬고 오늘은 약령시장에 나왔습니다. 이런 <laughs> 그렇게 했습니다. 나레이션 브이로그 굉장히 재밌어서 재탕 많이 했어요. 아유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거 보면은 못 본 척 지나가 주시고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